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어제 묵상한 아, 요한계시록 이십 장에서는 아, 사탄의 최후, 그리고 아, 최후 심판이 끝나고 이제 새 하늘과 새 땅, 아, 그것을 목격하는 그런 장면이 이제 오늘 우리가 묵상할 이십일 장 말씀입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님들, 의인은 영광 가운데에서 우리 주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거하고 그리고 모든 것이 새롭게 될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종말의 완성은 우리가 죽고 나서 그냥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이전, 타락 이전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창조보다도 더 영광스러운 새로운 창조로 회복되는 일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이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일 절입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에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자, 여기서 새 하늘, 새 땅에 나오는 새라는 단어는 어, 이전 것을 없애고 새로운 것을 만든다 이런 것이 아니라 아, 이전 것과 비교해서 질적으로 완전하게 새롭고 완전하게 회복된 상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다 사라진다라는 것은 타락과 죄로 인해서 현재의 피조 세계가 만들어진 세계가 아, 불로 정화되고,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불의 의미를 지난번에도 살펴봤지요. 불은 심판과 정화, 깨끗게 함, 이것을 정련하는 불, 어, 이것을 우리가 배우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현재 죄로 물들었던 이 세대가 불로써 정화되고 새롭게 변화된다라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여기 보니까 바다가 없어졌다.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여러분, 이것은 그때 당시 고대 근동에서는요, 바다가 어떤 것을 상징하느냐? 혼돈과 불안과 그리고 악의 상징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바다에 나가서 그 날씨가 예측할 수가 없고 바다는 늘 불안이 존재하고 늘 혼돈이 존재하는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바다가 없어졌다라는 것은 그냥 바다, 우리가 가는 존스비치, 뭐, 뭐 어디 뭐 러버 모세스 비치 이런 바다가 없어졌다 이것이 아니라 새 창조에서는 혼돈과 죄와 두려움의 요소가 완전히 제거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절 말씀을 보니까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아멘. 새 예루살렘은 문자적으로 어떤 도시, 뉴욕과 같은 그런 도시라기보다도 하나님과 영원히 거하는 교회 공동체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부라고 표현되었죠. 신부는 교회가 어린 양의 피로 깨끗하게 되고 또 영화롭게 된 완전한 모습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정결한 신부의 모습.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장면은 영광스럽게 변화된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라는 것은 우리 뉴욕 성실 장로교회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공동체를 의미하지요. 그 교회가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들어가는 장면이 바로 이 장면입니다. 이어서 삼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거하신다라고 말합니다. 삼 절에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자, 이 구절은 성경 전체의 어떤 목표를 지금 함축해서 요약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에덴 동산에서 무엇을 잃어버렸습니까? 하나님과의 임재가 다 끊어진 것. 잃어버렸던 하나님과의 임재. 에덴 동산에서 잃어버린 그것이 이제 완전히 회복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멀리서 그냥 왕으로만 군림하시는 분이 아니라 친밀하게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이 되신다. 그리고 두 번째로 구약의 성막, 성전, 이것은 어찌 보면은 그림자와 같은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어떤 상징적인 모습으로 구현해 놓은 것이 성막과 성전 아닙니까? 그런데 이제는 영원한 실제로 성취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와 함께 하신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이런 직접적인 임재와 그리고 영원한 기쁨 안에 거하는 그런 상태가 바로 삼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사 절을 보니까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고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 없고 곡하는 것이 없고 아픈 것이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인간의 가장 깊은 고통이 무엇입니까? 죽음이고 눈물이고 아픔입니다.
이런 것이 영원히 사라지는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 말씀으로 우리를 그냥 단순히 위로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부활과 새로운 창조 안에서만 가능한 완전한 회복을 약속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사망이 없는 곳은 고통 없는 상태로 있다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를 막 때려도 아프지 않다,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이 충만하게 거하는 곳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오 절 말씀을 보면 보라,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자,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주님께서 창조주이시고 구속주이시고 그 하나님으로서의 주권을 지금 선포하시는데, 하나님께서는 영혼만 아니라 우리 영혼들뿐만 아니라 만물 전체를 새롭게 하십니다. 이미 시작된 예수님의 구속의 사역이 이날에 완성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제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보면 구원받은 자들과 그리고 정죄를 받는 자들이 구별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육 절 말씀입니다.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아멘. 이기는 자들이죠. 목마른 자들에게 생명수 샘물을 값없이 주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기는 자들 이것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생명수를 어떻게 주셨습니까? 값없이 주셨습니다. 구원은 은혜로 주어지는 것이지, 그리고 믿음으로 끝까지 이기는 자에게 상속으로 주어진다라는 것이죠. 이에 반면에 팔 절 말씀을 보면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자, 여기에 열거된 모든 아, 내용들, 이런 모든 사람들은 어디에 던져집니까? 바로 불못에 던져집니다. 새 창조, 그곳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정결하게 된 자들만 들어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십일 장 일 절부터 팔 절 오늘 본문은 성도의 소망이 현재 어려움을 그냥 벗어나는 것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임재하시고 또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시는 완전한 회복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죽어서 천국 가는 것을 뛰어넘어서 부활과 새로운 창조의 완성을 기다리는 백성이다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 아, 결론을 맺습니다. 새 창조는요, 우리가 이 현재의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줍니다. 눈물과 고통과 그 모든 것이 사라질 날을 바라보는 소망이 바로 현재의 인내를 가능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종말의 완성은 하나님의 임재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에덴에서 다 잃어버렸던 하나님과의 친밀한 그 교제, 그것이 이제 완전하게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은 생명수가 거저 주어진 것처럼 은혜로 우리에게 값없이 주어졌다. 그래서 우리는 이 소망을 가지고 현재의 삶을 거룩하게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말씀 우리 마음에 잘 받으시고 오늘 하루도 새 창조와 새 예루살렘, 하나님께서 만드실 완전하게 회복된 그날을 감사함으로 기다리시고 기대하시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